스타사전 김범 꽃미남 외모보다 연기력이 뛰어난 한류스타. 사진 텐아시아. 2022년 초 김범이 비, 정지훈과 호흡을 맞춘 tvN 드라마 고스트 닥터가 인기를 얻고 있다. 김범은 병원 설립자의 자손이자 흉부외과 레지던트이지만 의사로서 소명의식은 전혀 없는 고승탁 역을 맡아 사고로 코마 상태에 빠진 엘리트 의사 정지훈의 혼령을 받아들여 수술실의 영웅이 된다. 고승탁은 코믹함과 진지함을 능숙하게 오간다. 병원장 집안 아들의 엉뚱하고 귀여운 매력이 빙의 후에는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돌변한다. 진정한 의사로서 소명의식도 커져간다. 김범은 일찌감치 히트드라마 꽃보다 남자의 꽃미남 배우로 아시아를 강타한 후 그 이미지를 벗고 연기력으로 승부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여왔다. 김범은 속쌍커풀이 진한 눈, 귀여운 미소, 작은 얼굴, 중저음 목소리까지 꽃미남 매력이 돋보이는 배우다. 그는 2006년 KBS 청춘 드라마의 주인공 자리를 두고 신인들이 도전하는 예능 프로 서바이벌 스타 오디션으로 데뷔했다. MBC 시트콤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귀여운 찌질이 하숙범 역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다. 김범은 2009년 일본 원작을 리메이크한 KBS 이 꽃보다 남자에서 주인공 4인방 중에 한 명인 소희정 역에 캐스팅돼 운명이 달라졌다. 소희정은 국보급 도예가 집안의 후계자이자 매력적인 바람둥이로 여유로운 미소와 차분한 매력을 과시했다. 김범은 이 역할로 팬들의 인기 투표에서 주인공 구준표 역 이민호를 눌렀다. 이듬해 MBC 아직도 결혼하고 싶은 여자에서 커리어우먼 역 박진희의 연하 커플로 나서 갈채를 받았다. 하지만 그는 영화 비상에서 인생역전을 꿈꾸는 호스트, SBS 드림에서 소년원 출신 종합격투기 선수 등으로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지만 비평과 흥행에 모두 실패했다. 그는 또래보다 어려 보이는 동안, 이어서 성인과 아역 사이에 걸친 느낌을 벗지 못했다. 김범은 훗날 이미지 변신에 너무 집착한 것 같다고 회고했다. 2012년 JTBC 빠담빠담 그와 그녀의 심장박동소리에서 비로소 소년티를 벗고 남성미를 풍기기 시작했다. 주인공 강칠, 정우성의 곁을 지키는 내 차원 천사 이국수 역이었다. 여기서 그는 극한 감정과 액션을 자연스럽게 오가는 연기로 매회 호평을 받았다. 2013년 SBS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서 주인공 오수 역 조인성을 후원하는 의리남이자 트러블메이커 박진성 역, TVN 신분을 숨겨라에서는 연인을 잃은 상처를 안은 채 거칠게 임무에 매진하는 경찰 차건우 역으로 호평을 이어갔다. 일본과 중국으로 활동 무대도 넓혔다. 2012년 일본에서 첫 정규 앨범을 내고 가수 활동도 개시했다. 타이틀곡 홈타운을 비롯해 7곡의 발라드와 록음악을 수록했다.
그는 가수로서 부드러우면서도 다소 거친 듯한 목소리로 매력을 발산했다. 중국에서는 영화 적인걸 2 등에 출연해 큰 인기를 얻었다. 2016년 SBS 미세스캅 2에서는 첫 악역 1호준 역으로 변신했다. 젠틀하면서도 살벌한 말을 천연덕스럽게 던져 긴장감을 줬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애증의 감정을 눈빛으로 녹여냈다. TVN 구미호대전에서는 인간의 욕망을 휘젓는 구미호 일랑 역을 맡아 상처받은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해냈다. 김범은 JTBC 로스쿨에서 전작과 180도 다른 매력을 선보였다. 사법정의를 위해 매진하는 로스쿨의 엘리트 한준휘 역을 맡아 법과 관련된 많은 대사량을 정확한 딕션으로 소화해냈다. 제 좌우명은 한 번은 져도 두 번은 지지 말자예요. 살다 보면 실패를 경험할 수 있지만 같은 실수로 같은 좌절을 겪고 싶지 않아요. 완벽에 가까워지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김범은 2살 아래 문근영에 이어 2살 위 오연서와 공개 열애를 했다가 헤어졌다.